대륙언니의 하루 오 분 중국어 HSK 오 급. 자, 오늘은 HSK 오 급에서 독해 삼 부분을 가지고 왔어요. 기문, 지문이 굉장히 길죠? 이 지문을 읽으시고 네 문제를 푸시는 거예요. 잠시 멈춤 해주세요. 자, 네 문제죠? 이 네 문제도 잠시 풀어보실게요. 잠시 멈춤 해주세요. 자, 저와 함께 풀어볼게요. 독해 문장은, 그 독해 내용은 뭐냐면, 키가 클수록 이렇게 어떤, 어떠한 병에 걸리기가 쉽다. 이런 이제 내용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저와 함께 볼게요. 新英格兰医学 뉴 잉글랜드 의학 杂志上的一份研究报告称 뭐냐면, 잡지에 그 뉴 잉글랜드 의학 잡지에서 하나의 연구 보고서가 있었는데, 보고서에서 高个子比矮个子更容易更易得心脏病. 키가 큰 사람들은 키가 작은 사람보다 심장병에 걸리기가 쉽다. 在一项对二十万人的研究中发现 그리고 이십만 명이 넘는 그런 사람들을 연구해서 发现 발견하게 됐는데, 알게 되었는데, 身高每增高两点五英寸的冠状动脉疾病的几率就能增加百分之十三点五. 키가 매번 이 점 오 인치가 클 때마다 관상동맥 질병에 걸릴 확률이 십삼 퍼센트가 증가한다. 키가 클수록 관상동맥 질병에 걸릴 확률이 십삼 퍼센트가 넘게 증가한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겠죠. 一般来说，在大部分人的观念中 대부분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观念中 생각하기에 都希望自己的个子较高一点. 모두들 바래요. 자기의 키가 조금 더 크기를 바래요. 孩子长得慢的父母经常采取各种各样的办法让孩子长高. 키가 천천히 자라는 아이들의 그런 부모들은 대부분 采取 바, 그 취해요. 가지게 돼요. 뭘 가지게 되냐면 각종 방법을 써서 아이들의 키를 좀 크게 이렇게 하기를 바, 그, 그런, 하, 그런 방법을 가지게 돼요. 因为他们不想让孩子由于个头矮而受到不公平的待遇. 왜냐하면 그들은 아이들이 키가 작아서 불공평한 대우를 받는 거를 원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高个子，尤其是高个子的男人，赚钱更多，得到的尊重更多. 특히 키가 큰 남자들은 돈도 많이 벌고 존중도 많이 받고 高个子的人有更高的智商. 그리고 키가 큰 그런 사람들은 아이큐, 그 지, 지능 지수가 높아요.
그리고 挑选另一 어, 另一半的范围更广. 그리고 다른 배우자를 고르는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자, 그 다음 단락. 尽管个子高的人在某些方面具有优势. 비록 키가 큰 사람들의 그 어떤 방면에서는 우세할지 모르겠지만 但在某些方面却并非如此. 하지만 다른 방면에 있어서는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跟个子高的北欧人相比, 키가 큰 북유럽 사람들과 비교를 하자면 个子呃稍矮的南欧人更不容易因心血心血管疾病而死. 키가 어, 비, 조금 작은 남유럽 사람들은 그 심혈관 질환으로 죽을 그럴 확률이 쉽지가 않아요. 자, 그 다음 高个子的瑞典人和挪威人患心脏病的几率比个子较矮的西班牙人和葡萄牙人高两倍. 키가 큰 어, 스웨덴 사람과 노르웨이 사람은 심장병에 걸릴 확률이 키가 작은 스페인 사람과 포르투갈 사람들보다 두 배가 높아요. 키가 큰 사람들은 그 심장, 그 심장병에 걸릴 그런 확률이 두 배가 높아요. 爱因斯坦医学院据此发表了发表了一份对十四点万名어,妇女的研究报告. 아인슈타인 의과대학에서 앞에와 같이 发表了 발표를 했는데 그 십사만 명이 넘는 부녀자들을 연구한 그런 보고서를 발표를 했어요. 表明了身高与癌症的正相关关系. 表明 표명했어요. 뭘 표명했냐면 키와 암의 정확한 상관관계에 대해서 表明了 표명했죠. 另一项大型研究发现 그리고 그런 그 다른 대형 뭐 보고에서 发现 그 알게 됐는데 발견하게 됐는데 个子高的男人和女人患癌症的风险增加. 키가 큰 남자와 여자는 암에 걸릴 그런 위험이 위험성이 어, 증가하게 되고 并且 그리고 个子高的人 키가 큰 사람들은 其癌症的死亡率也高. 암에 걸려서 사망하는 확률도 높아요. 研究人员把高个子的死亡年龄更低这一事实. 연구원들은 把 무엇을 키가 큰 사람들의 사망 연령이 굉장히 낮다라는 이 현실을 갖다가 称为 불러요. 뭐라고 부르냐면 이거 无法改变的物理现实 하나의 변할 수 없는 물리적인 현실이라고 불러요. 자, 문제 한번 볼게요.
일 번 父母们为什么想让孩子长高? 부모들은 왜 아이들이 키가 컸으면 하는가 물어보고 있죠. 답은 C가 되겠죠. 不想让孩子受到不公平的待遇. 어, 아이들이 불공평한 대우를 받는 거를 원하지 않기 때문이죠. 답은 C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 번. 关于高个子的优势，下列哪项正确? 키가 큰 그런 사람들의 优势, 우세, 좋은 점에 관해서 아래 것들 중에 맞는 것은 A가 되겠죠. 高个子更容易找到另一半. 키가 큰 사람들은 배우자를 쉽게 고를 수가 있다. 배우자가 고르는 범위가 굉장히 넓다고 했죠. 자, B번하고 C번은 본문 내용에 나오지 않았어요. 자, D번은 高个子的情商更高. 키가 큰 사람들의 情商, 情商은 그 감성 지수거든요. 감성이 굉장히 높다. 情商이 아니고 智商이겠죠. 지능 지수가 높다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답은 D가 아니죠. 답은 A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삼 번. 关于最后一段下列哪项正确? 맨 마지막 단락에서 나오는 내용들 중에 맞는 것은 B가 되겠죠. 高个子的人更容易患心脏病. 키가 큰 사람들은 심장병에 걸리기가 쉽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맨 마지막 단락에서는요. 그 다음 사 번. 根据文章如何理解身高与癌症的正相关关系? 키와 암에 관한 정확한 상관관계, 이거를 어떻게 이해를 해야 하는가? 답은 사 번이겠죠. 그 D가 되겠죠. 어, 身高, 키가 越高越容易患癌症. 키가 클수록 어, 암에 걸리기가 쉽다. 이 이야기가 맨 마지막 단락에 나오고 있잖아요. 본문 내용에서요. 자, 그래서 답은 D가 되겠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